안녕하세요 여러분, 너구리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지금 너구리가 영상 찍는 시점 기준으로 바로 어제 깜짝 소식이 공개되었는데요. 바로 7월 17일 가로플의 시즌2 도검 업데이트가 진행될 거란 사실. 보니까 이게 뭐 도검이라고 해가지고 이 검을 낀 캐릭터들이 나오는가 하면은 뭐 방금 보셨다시피 이 검으로 차를 타고 다니는 이런 미친 짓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요. 하지만 우리 친구들 그런 고민이 들 거야. 아, 이 시즌1 카트 오는 것도 만만치 않았는데 시즌2라고 쉽겠냐고. 어? 그런 분들을 위해 너구리가 준비했다. 카트라이더 시즌2 카트 공짜로 얻는 법. 여러분, 지금부터 너구리가 하는 말 잘 따라주시면은 여러분 모두 카트라이더 시즌2 무료 카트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. 우선 하나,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. 그리고 둘, 너구리에 많은 관심 주기. 여러분, 이 두 가지 방법만 잘 이행하시면은 여러분 모두 무료 카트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답니다. 관심이라고 하시면은 영상 오랫동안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. 다른 거 없습니다. 자, 총 10분에게 만원씩 선물 예정. 다음 주 중에 발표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너구리 이벤트는 계속된다. 쭉쭉쭉쭉. 아, 여러분, 너구리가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벤트를 처음 접하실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은, 너구리는 이 개인정보 같은 거를 따로 받지 않고 이 당첨된 분들에 한해 답글로 이메일을 요청한 다음에 바로 삭제하니까 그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. 너구리 이벤트는 계속된다. 쭉쭉쭉쭉.